자, 다음 시작할게요. 자, 제이 장 보시면은 위장관 질환의 영양관리라고 해서 이제 소화기계가 본격적으로 들어가는데, 예를 들어서 십삼 페이지, 십사 페이지 넘겨보시면은 생리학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생리학 시간에 또 자세히 배우거든요. 그렇지만 또 우리가 이제 식사요법에 들어갈 때 제가 그랬잖아요. 왜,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프대. 그래서 아프다고 했었을 때 어떠한 증상을 나타내는지를 보는 거야. 증상. 예를 들어서 계속해서 구토 증세가 나타났대. 계속해서 설사를 한대. 계속해서 새벽 시간에 뭐 속쓰림 현상이 나타난대. 여러 가지 불편한 상황이 나타나는 증상이 있었어. 그럼 그 사람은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왜? 라는 것을 알아야 될 때 여기에서 이제 생리학적인 내용을 알아야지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거 아니야. 위산이 역류가 돼서 그렇대. 구강에서 저작작용을 못해서 그렇대. 입에서 삼키지를 못했대. 여러 가지 왜? 그래서 이걸 생리학적인 걸 알아야 되는 거고, 그래서 그럼 이 사람을 어떻게 치료할 거야? 라고 했었을 때 치료 방법 중에 식사로 치료하는 방법이라고 해서 식사요법. 그래서 바로 그래서 과거에 딱 따로 떼서 생리학 문제 이렇게 내버렸던 것을 우리가 일 교시 두 번째 시험 문제 때 영양교육에, 영양판정에, 식사요법에 생리학이 같이 들어가 버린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문제를 줄이면서 과거에는 생리학 문제 이십 문제, 식품, 식사요법 문제 오십 문제, 문제가 단독으로 따로따로 있었거든. 그걸 합해버린 거지 그냥. 하지만 여전히 일부 생리학 문제들은 계속해서 따로 내기 때문에 생리학 수업 시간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잘 들으시고 그러면은 식사요법 수업 들을 때 같이 굉장히 많이 연결이 돼요. 또 생화학 공부를 열심히 해놓으면은 그게 영양학 시간에 다 연결이 돼요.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생리학 생화학도 굉장히 중요한 거고, 자, 여기에서 나오는 것처럼 첫 번째 생리학, 십삼, 십사는 생리학적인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깊게 저는 안 들어가고 나머지 깊은 내용은 생리학 시간에 따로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 보시면 소화기계는 우리가 시스템, 계를 말할 때는 소화기계는 입에서부터 인두, 그 다음에 식도, 위, 소장. 자, 소장은 세 부위로 나눠져. 십이지장, 공장, 회장. 그 다음에 대장. 대장은 맹장, 상행결장, 횡행결장, 하행결장, 에스상결장, 직장까지를 대장이라고 해요. 마지막 항문을 통해서 연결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소화기계라고 한다라고 하는 거고요. 소화관도 있고 소화액을 생성 분비해서 바로 소화작용을 도와주는 타액선, 침샘을 말하는 거예요. 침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췌장, 간, 담낭 등의 부속 소화기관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해서, 자, 소화기관의 주요 기능은 일, 당연히 소화 기능을 하는 거고요. 이, 소화액의 분비 기능을 하는 거고요. 삼, 소화관의 운동을 하는 거고요. 사, 영양소의 흡수 등의 네 가지 작용을 포함한다 라고 했어요. 자, 먼저 어, 뒷페이지 먼저 볼게요. 뒷페이지 먼저 보면 십사 쪽을 먼저 보면은 소화관에서의 소화작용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거 보시면은 입에서 아까 타액선이라고 했는데 침샘이, 우리 몸에 침샘이 세 쌍이 있어요. 세 쌍. 세 쌍에 해당이 되는 입안에 침샘이 세 쌍이 있는데 여러분 만져봐봐요. 귀, 우리가 마사지 받거나 이럴 때 양쪽이야, 대칭. 귀 밑을 만지면 침샘 분비가 이루어져요. 여기를 자극하면 침이 새어나와. 그래서 귀 밑에 있는 샘이다라고 해서 이하샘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왜 그 치과에서 입, 치과 치료받을 때 입 벌리고 있으면 자꾸 혀 아래 침이 고이잖아. 석션으로 빼주잖아요. 혀 아래에도 침샘이 있어요. 이걸 설하샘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턱을 자극해도 턱 밑에도 또 침샘이 있네. 이걸 악하샘이라고 해요. 그래서 바로 귀 밑에, 혀 밑에, 턱 밑에 이렇게 해서 이하샘, 설하샘, 악하샘. 그래서 왜 우리 그 뭐라 그러지? 볼거리라고 말하는 거 있잖아. 그거 같은 경우에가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부푸는 거잖아요. 거기가 여기 귀 밑에 침샘에 이하샘에 염증이 생긴 거야. 그래서 여기 이렇게 부풀어지는 것을 이제 볼거리 종류 중에 하나로 들어가게 되는 건데, 그래서 세 쌍의 침샘을 가지고 있게 되는 거고, 여기에서 침 같은 경우에 하루에 일일 대략 일 리터 정도에 해당이 되는 데이, 하루 기준으로 해서 일 리터 정도의 침이 분비가 돼요. 그래서 침이 충분히 분비가 돼야지 입냄새도 안 나. 그 다음에 소화도 잘 돼. 그래서 입이 말라버리는 것을 우리가 구강건조증이라고 해요. 그리고 심한 사람들은 입이 마르는 것뿐만 아니라 눈물도 말라, 구강도 말라. 그래갖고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여기까지는 안 나올 텐데 우리가 쇼그렌 증후군이라는 것이 있는데, 원래 눈물 같은 경우에도 요 눈밑을 자극하게 되면 눈물이 나와야 되거든. 눈물샘에 눈물이 들어있다가. 그래서 우리가 하품을 했었을 때 입을 크게 벌리면은 입이 벌어지면서 눈물샘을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눈물이 뿜어져 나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러한 건데 이게 다 말라버리는 것을 우리가 건조증이라고 해요. 이런 이제 건조증이 발생돼 볼 수도 있는 건데, 침샘은 일 리터 분비되는 게 좋은 거고요. 그 다음에 침샘에 프티알린 밑줄 해놔보세요. 프티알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얘가 바로 이제 입에서부터 전분을 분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짜장면 먹을 때잖아. 누룽지탕 이런 거 먹을 때 분명히 끈적끈적했어. 근데 내 침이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멀겋게 국물로 변해버렸어. 아, 건강하구나. 내 침이 강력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프티알린 성분이었고요.
그 다음 위로 내려오게 되면은 위는 굉장히 중요한 작용을 하게 되는데, 위 같은 경우에 맨 위에 해당이 되는 것을, 여기 위쪽에 해당이 되는 것을 우리가 분문이라고 얘기를 해요. 위 분문. 그 다음에 위 위쪽에 해당이 되는 것을 우리가 위저부라고 하고요. 한가운데 여기가 이제 우리가 음식을 먹게 되면은 평소에는 오십 리터 정도로 작은 사이즈로 위가 이렇게 있다가 내가 음식을 먹으면은 아래쪽이 축 처져. 위쪽도 볼록 올라가. 그렇게 되면서 늘어나게 되는 건데, 한가운데 몸통 부위에 해당이 되는 부분을 우리가 위체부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제 십이지장으로 빠져나가는 마지막 부위를 우리가 유문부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분문부, 위저부, 위체부, 유문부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제 위 구조가 있는데, 위는 자, 주세포에서 펩신이 분비가 돼요. 그래서 단백질 소화가 처음 시작이 되는 곳이 위예요. 위. 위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바로 이제 이 단백질들을 끊어서 프로테오즈 펩톤으로 끊기 시작한다라는 거고요. 진짜 중요한 건 벽세포야. 벽세포에서 바로 이제 위산이 분비가 되는데, 여러분들 왜 이러면 안 되지만 과음한 다음에 토하게 되면은 노란 물까지 다 토했어 라고 말하면서 쓴물까지 올라오는 거, 입에서 이제 신, 신맛 올라오는 것이 바로 위산이잖아요. 위산 에이치씨엘인데, 자, 써보세요. 밑줄 하시고 일. 살균작용. 다 이제 살균, 우리가 먹었던 음식 중에 조금 부패한 것들 위가 살균해줘. 이. 펩시노겐을 활성화해. 삼. 최적의 산도를 유지해. 사. 철분의 흡수를 도와. 오. 단백질 소화가 잘 되게 변성해주는 작용을 해 라는 거고요. 자, 여기서 하나, 단백질의 소화가 처음 시작하는 것이 펩시노겐인데, 우리가 이제 효, 효소 여러 가지 이름에서 뭐뭐노겐이라고 붙으면 것은 아직 활성을 띠지 않는 거야. 이 펩시노겐이 단, 본격적인 단백질 소화를 시작하려면은 펩신으로 바뀌어야 돼요. 이 펩신으로 바뀌는 작용을 도와주는 것을 바로 우리가 위산이 이 역할을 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지모겐, 이런 식으로 아직 뭔가 활성화를 띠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지모겐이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로 존재하다가 본격적으로 음식물이 들어오면 그때 분해를 시작하는 거예요.